우리가 여기 이짝에 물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뭔고 하니 임계수가 있는 거예요. 지지에서는 해자가 있는 거지. 그러면 해자축 수국이 있네. 요게 방합이 되는 거고, 신자진 수국이 있잖아요. 신자진 수국이 있어. 요게 다 한습과 관계되는 건데 중요한 건 여기 있어요. 다시 축토, 진토. 이 여기 있는 습토가 있다고. 여기 있는 습토가 있다는 얘기는 여기에 계수가 있다는 얘기죠. 결국은 다 이게 수네. 그랬을 때 습토가 또 하나 있는 게 천간에서 기토가 이게 습토잖아요. 한습을 원래 내가 가지고 있는데 여기다가 무엇이 끼얹어 주는 거 아니? 금이 금생수를 해주죠. 금이 여기 더해줘. 그러면 금이 더해준다는 얘기는 경신금, 신유금이죠. 이 짝으로 한습을 조장해 주는 거예요. 요것하고 요것하고 하면 크게 보면 금수요. 다시 금수. 아, 금수가 한하고 습해지는 거네. 한은 금수예요. 습이 진축토예요. 그러면 따뜻할라는 우리 천간 글자에서 뭐가 있죠?
병화.
이게 병화하고 정화가 있잖아요. 병화 정화가 있으니까 병정화지. 그러면 병정화가 있으면 지지에서는 사오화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요렇게 요것을 기본으로 해가지고 인호술 화국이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 보니까 미토 속에 정화 있고 술토 속에 정화 있고 인중에 병화가 있고 결국 이게 다 화라. 여기서 갑을목이 있어야겠네. 갑을목이 있으면 인묘목도 또 똑같이 이것을 목생화 해주는 거예요. 결국은 크게 보면 여기 있는 수하고 여기 있는 화의 문제라. 결국 이거와 이것이 어떻게 조화를 이루느냐. 그래서 내가 필요한 것 중에서 목, 화, 토, 금, 수, 오행 중에서 뭐를 쓸 것이냐, 그 문제라고. 이게 무슨 얘기냐. 목, 화, 토, 금, 수를 이 용신을 목으로 쓸 거냐, 화로 쓸 거냐, 토로 쓸 거냐, 금으로 쓸 거냐, 수로 쓸 거냐. 그러면 목을 쓴다 그러면 정신은 인을 쓰는 거예요. 그 다음은 금은 뭘 쓰는 거예요? 아니, 의를 쓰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은 예요.
이거 쓰면 지를 쓰는 거고 이거 쓰면 신을 쓰는 거죠. 내 정신이 인에 가 있느냐, 예에 가 있느냐, 신에 가 있느냐, 의에 가 있느냐, 지에 가 있느냐. 이거지. 그러면 용신이 힘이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가 있어요. 이 용신이 나를 끌고 가는 운전수라 그랬죠. 그럴 때 정신으로 얘기할 때는 요거고, 이 주인공이 힘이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가 생기겠죠. 만약에 주인공이 그 용신이 힘이 있는 것을 그 용신이 유력하다고 하는 거고, 힘이 없으면 이게 무력하게 되는 거죠. 이게 내가 용신이 유력하면 나머지 오행들이 나를 바라보고 쫙 따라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은 삶이 고달파진다는 얘기겠지. 그래서 사주는 얘기할 때 용신이라고 그러더라. 용신을 최고로 친다. 그때 그 최고 중에서 어떤 용신이 가장 중요하다고요? 조후용신이 중요하더라. 우리가 억부론으로 들어가자고요. 이 억자가 무슨 억자죠? 누를 억자예요. 그러면 누를 억자는 손으로 누른다는 얘기거든요. 자, 저희가 이게 도장인자입니다. 도장인자 보면 여기 손이 있어요. 손톱죠? 그리고 무릎마디절. 무릎 꿇고 도장 찍어. 그것처럼 이것도 손, 이것도 손. 두 손으로 억누른다는 얘기거든요. 강한 오행을 억눌러줘요. 그 다음에 이 부자가 도울 부자예요. 여전히 뭔가 손이 있잖아요. 이게 남편 부자예요. 아까 누른다는 것은 강한 오행을 눌러줘요. 그러면은 돕는다는 것은 약한 오행도 괜찮고 약한 일간도 괜찮아요. 약한 것은 도와줘야 돼요. 이게 억부요. 그래서 조후가 되어 있으면 그 다음에는 뭐로 보는 거 아니? 억부로 봐요. 다시 억부.
억부.
실전으로 어디 한번 들어가 보자고요. 자기가 경금으로 태어났어요. 무슨 월에 태어났어요?
5월.
5월에 태어났어요. 목화토금수 오행 중에서 안 보이는 게 뭐예요? 수가 안 보여요. 그러면 이 더운 여름철에 가장 필요한 이게 수가 있어야겠네요?
네.
그러면 이 화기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를 가늠 한번 해보세요.
화기의 정도를 가늠하는 방법이 있어요. 첫째, 더운 5월 달에 태어났다고 하면은 천간에 화가 있는지 봐야 돼요. 천간에 화가 있어요, 없어요? 천간에 화가 없어요. 다음에 시가 몇 시인지를 봐야 돼요. 몇 시예요? 몇 시예요? 그럼 아직까지는 어떻게 해요? 열기가 많이 안 올라오고 있는 때예요. 그런데 이게 지금 첩첩산중이네요. 무술에 무토 있고 산골에 있는 이게 논밭이라고요. 이분이 태어난 것이 양양 그 산골에서 그 오지에서 태어났대요. 이 묘가 있으니까 이분이 시인입니다. 시인이고 유머리스트예요. 이 금이 화극금 해가지고 이게 만약에 여기 오가 없으면은 이 금이 작동을 할까요, 안 할까요? 작동을 안 합니다. 근데 살아 움직이는 금이에요. 이게 여름에 잘 크는 금이에요. 자기가 약해요, 왕해요? 여기에 끄달림 받아요, 안 받아요? 무슨 얘기인가니 내가 금이 약하면은 술중에 오화도 있어. 그러면 이게 지지가 제법 조율한 건데 이게 약하면은 내가 녹이려고 달라들으니까 힘들어요, 힘들지 않아요? 그런데 엄청나게 강해. 강하면은 뭐 별거요? 그러니까 부부궁이 괜찮아요. 이 아내도 굉장히 좋으신 분이거든요. 하나 보셔야 될 것이 경오일간에서의 부부궁이 이 경이 약하면은 이거한테 힘들어합니다. 이게 여자면은 여자가 신약사주에 이게 오면은 남편이 깡패 같은 남편이나 시달림을 받는 아내가 돼요. 이제 남녀가 바뀌면 또 똑같은 얘기예요. 그래서 경오일간이 딱 나오면 그거부터 먼저 보셔야 돼요. 근데 아주 부인도 좋은 사람이라. 자, 그런데 참 아깝다. 수가 없죠. 그런데 이게 묘한 것이 다시 기묘.
기묘.
이 묘목이 습토에 있어가지고 싹이 터요, 안 터요? 싹이 트면 을경합금을 해요. 그래서 아무 상관없어요. 이것이 육친으로 하면 금극목에서 아내요. 그래서 아내궁이 어질다고 이렇게 볼 수도 또 있어요. 그러니까 돈도 있어요. 돈하고 을경합금 해가지고. 이름이 봉주예요. 이게 이름에 이 주자 나무목 써준 거, 큰 기둥 써준 거 좋은가요, 나쁜가요?
나빠요.
왜요? 어떻게 해서 나쁘죠? 목생화와 화생토요? 자, 그렇게 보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 목극토를 해주는 방법이 있어요. 실은 목극토를 해줬다고 하는 생각이 더 강해요. 예.
그런데 지금 63세인데 사무관이 60세에 그만둬요? 그런데 사무관 된 것이 이거보다도 한 7년 전에 됐으니까 한참 사무관 할 때 대운이 뭐였는가 하니 갑자대운이요. 좋아요, 나빠요? 좋죠. 그래서 이게 목국토에서 왕안토를 제압해 줬다고 생각해도 되고, 이 산이 지금요, 잘못하면 먼지가 풀풀 날리는 산이 돼요. 물이 없어가지고. 그런데 이때 갑목이 딱 들어차면 큰 산에 목국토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게 나무가 살아서 움직이려면 여기 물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나무가 들어차니 보기가 좋더라. 아, 보기가 좋으니까 사무관 돼가지고 한참 잘 나갔죠. 그렇게 하고 좌우충 생각하지 마세요. 충 생각하니까 뭐가 안 돼요. 아, 자가 들어오니까 내 필요한 용신이 들어온 거예요. 저하고 공부를 했으니까 호를 상원이라고 했어요. 이 상자 무슨 상자죠?
뽕나무상.
근데 저희들이 이 기둥주를 생각할 때 집의 기둥 최소한도 몇 개가 돼야 돼요? 두 칸짜리 집이면 네 개가 돼야 돼요. 왜? 기둥 하나가 한 칸이죠. 그럼 방 한 칸 하면 기둥 네 개 돼야지. 그랬을 때 이 기둥이, 아, 난 그냥 기둥이에 생각하지 마세요. 굉장히 큰 나무예요. 두 칸짜리 짓건 세 칸짜리 짓건 기둥 많이 쓰이잖아요. 꼭 굵은 거 갖다 쓴다고요. 그랬을 때 이게 큰 나무인데 무엇을 받드는 거 아니에요? 기둥을 받들고 있는 모습이니까. 이건 목이 좋죠. 이름자에. 나무를 넣을 때 호에다가 이름자에서는 여기다 넣는데 요 나무가, 뽕나무가 아래 들어가는 게 더 좋을까 위에 들어가는 게 더 좋을까 하는 얘기요. 어디에 들어가는 게 더 좋아요? 위에 들어가는 게 더 좋아. 왜 그런 거 아니에요? 이게 문토문토 있잖아요. 그리고 조는 천간 중심이라 그랬어요? 지지 중심이라 그랬어요? 지지 중심이요. 그러면 아까 억부라 그랬어요. 관경기운이 토니까 당연히 억부로 나무를 써가지고 길신으로 써야죠. 그러면 저희가 이 글자를 보실 때 이건 굉장히 잘 보셔야 돼요. 이 뽕나무상이요. 속자로 열십, 열십, 열십 하고 나무목입니다. 10이 여기 위에 3개하고 아래, 그럼 40이네요? 48이요. 이분 잘 몰라. 그 당시에 얘기에 있어서도 내가 저 호를 주면서 덕담을 엄청나게 한 거거든. 지금 63세인데 여기 나온 것이 한 7, 8년 전이요. 그분 나이가 48세에 상자를 줬으면은 앞으로 몇 년 더 살아라? 48년 더 살아라. 96세까지 건강하게 잘 살아라. 그 뜻도 같이 숨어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어요.
신생아를 낳는데 만약에 나무목이 필요하다고 그래서 이 상자를 넣었어. 그럼 너는 몇 살까지만 살아라? 48세까지만 살아라. 엄청나게 잘못 쓴 글자죠. 나이 많은 분에게 개명을 해주거나 호를 줄 때 이 글자를 쓰면 앞으로 요만큼 더 살아라는 얘기고, 신생아한테 저 글자를 썼다가는 여기까지만 살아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저희 앞으로 이 원자를 보실 때 이름자에 이 원자를 참 많이 써요. 이 근본이 어디 있는 거 아니? 근본 글자가 여기에 있거든요. 요것이 언덕한 하기도 하고 언덕엄 하기도 해요. 여기 있는 것이 샘천자예요, 원래는. 그러면 언덕 아래에 이렇게 있는 이런 언덕 아래에 물이 떡떡 떠서 샘이 있네요. 그러면 요거 자체가 금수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것만 하더라도 금수인데 이것이 원래가 근본원이라고요. 이 근본되는 물이 어디를 지나는 거예요? 들을 지나요. 그러면 이게 가지는 속뜻이 수도 되지만 금도 돼요. 그렇다고 하면은 이 글자는 이거 하나만 썼다면은 이게 필요한 사람에게는 이걸 써줘야 돼. 금이 필요한 사람에게는. 금생수를 잘하는 글자라고. 그래서 이게 수가 필요할 때 이게 상원이라고 해서 이게 이렇게 호를 이렇게 해줄 수도 있더라. 요것은 3대 5 신약사주라. 여름철이니까, 여름철이란 당연히 무엇을 써는 게 마땅해요? 다시 수용신. 수용신, 이게 조후용신이거든. 여기도 수용신이 조후용신이야. 여기도 수용신이 조후용신이야. 근데 이게 너무 수용신일 때 이게 건토는 이게 최악이죠. 그러니까 이게 목으로 쳐줘야 된다는 얘기야. 그런데 여기는 다행히 뭐가 있어요? 축토가 있어요. 그럼 축토가 있으면 무엇이 빠져요? 화세가 쫙 빠져요. 그런데 뿌리가 수용신인데 이 뿌리가 너무 멀리 있네. 임수가 있으니까 이분이 지혜가 있는 분이야. 그런데 묘목이 있으니까 재주도 있어요. 지금 대운이 어떤 대운이 들어왔어요? 경자대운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경자대운이 나한테 좋을까 나쁠까? 좋아요. 엄청나게 좋죠. 그러면 지금 신축년인데 이게 대운이 이게 66세까지 가. 이게 엄청나게 좋은 대운. 그런데 지금 이분이요, 대형마트에서 양념 고기를 파는데 아주 그냥 눈코 뜰 새가 없어. 왜 그런 거냐? 대운이 이렇게 받았어요. 그런데 저는 업종 선택을 기막히게 했다는 얘기예요. 제가 왜 이 사주에서 업종 선택을 기막히게 했을까요?
축토 때문에. 이 축토 있는 사람은 이게 찌꺼기토라고요. 찌끼토라고. 이 찌끼토는 예를 들어서 고물상, 이 3D 직종, 고깃집 이런 거 하면 기막히게 잘 돼요. 그래서 내가 처음 공개하는 건데 본인이 어쩌면 이렇게 대운에 들어왔을 때 이 업종 선택을 이렇게 기막히게 잘했나. 그래서 저는 얘기를 했거든요. 아, 이거 잘 되겠다. 아, 경자년도 오겠다. 그러면 쉰소리 하면 돼요, 안 돼요? 아, 쉰소리 해야 밥이라도 좀 얻어먹지. <laughs> 이 불자가 이게 굉장히 중요하게 저는 생각하는 글자인데, 이 자자는 이 자자하고 같이 생각하세요. 이게 풀초라, 이게 위에 있는 게. 실사, 실사가 아래에 있는 게 실사예요. 그러면 가느다란 새싹이 위로 있는 대로 물을 먹어가지고, 그러면 여기 있는 생명체가 이게 잘 자라겠네. 그래서 요 사주 굉장히 굉장히 이 대운을 잘 받은 사주라. 이렇게 대운을 잘 받아야지 대발을 해요. 이 앞에서는 고생 좀 했거든요. 고생을 했는데 이 짝에서 그렇게 대운을 잘 받아가지고. 예. 저희 그럼 오늘 새로운 거 하나 알았네요. 이 축토 있는 사람들은 업종을 택하면 어떤 쪽이 좋다고요? 남이 잘 안 하는 쪽으로. 예, 특히 고깃집 같은 거.
그럼 축토가 지지의 어느 자리에 있어도 그
맞아요. 그건 있어요. 이제 예를 들어서 이 축토 같은 것이요. 이게 만약에 바뀌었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무슨 월이 돼버려요? 추월이 됐으면 이게 추워가지고 어려워요. 정말입니다. 저렇게 되면 위장병도 그냥 그대로 도지고 어려워요. 계해죠. 여기 또 해가 또 있어요. 그리고 금생수를 해요. 이것만 봐서는 뭐가 내리는 거 아니에요? 겨울비가 내리고 있어요. 이거 잘 보셔야 돼요. 그런데 자기 기운은 이렇게 화생토뿐이 없는 거예요. 병이 뭐가 병이 됐어요? 수가 병이 됐어요. 그러면 수가 병이 됐으면은, 병이 있으면 약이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있어야 돼요.
그럼 약이 있어요, 없어요? 여기 있잖아요. 무토가 약이 됐어요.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약신이라 그래요. 조후는 따로 있어요. 겨울철에 뭐가 조후가 될까요? 따뜻함이. 한습하면은 화가 필요하다 그랬죠?
네.
화 있잖아요. 그런데 정화가 더 좋아요? 병화가 더 좋아요? 하는 얘기.
병화가 더 좋아요. 왜 그런 거 아니에요? 여기 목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때 이렇게 목이 있을 것 같으면은 정화 쪽보다도 병화 쪽을 대부분 취용하는 게 더 좋아요. 그래서 조후가 되어 있으면 억부로 본다 그랬죠? 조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억부로 봐가지고 수가 너무 강해서 병이 됐으니까 무토가 약신으로 됐다. 그러면 호도 이름도 무엇과 무엇이 들어가면 돼요? 병화와 무토 들어가면 돼요. 그러면 이게 해 뜨는 모양 정이네. 다문자네. 자, 이 다문자가 우리 다시 자미원, 태미원, 태시원, 이 삼원이라고 있어요. 하늘에 있는 큰 곰자리에 별자리에 있는 그 커다란 담이에요. 그러면 이건 작아요, 커요? 아이, 큰 담입니다. 요게 뻗칠 껑이거든요. 이게 날이 아니에요, 여기서는요. 여기서는 펼쳐져 있다는 얘기거든요. 뻗쳐 있다 해도 되고. 가만 승진한 게 요번에 했죠. 자, 금년도에 들어와서 경자년에 바뀌면서 되는데 이 세운 때문에 이게 승진한 게 아니야. 점장이 된 것이. 무엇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이게 무엇 때문에 그런 거야. 46, 47, 48. 그 다음에 이게 5대운으로 들어왔다고. 그러니까 화의 뿌리. 이게 앞으로 다음 시간에는 통군을 공부하는데 이렇게 통군되어 있는 거예요. 화가. 그러면 용신의 뿌리가 이게 오화가 됐거든. 그래서 이때 힘을 받아요. 그러면 이것도 좋고 이것도 좋고 자기한테 다 좋은 대운이 딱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승진도 하고 집안도 편안해지지 않았나 하는 생각 드는데, 용신이 힘을 받으면 승진도 되고 돈도 생기고 자녀도 잘, 집안도 펴지고 여러 가지가 같이 좋아져요. 더불어서. 그러니까 이럴 때 요 무토가 다시 무괴합화, 이렇게 무괴합화로 보시지 자꾸 합으로 보시지 말라는 얘기예요. 오늘 아침 한 얘기도 그거잖아요. 아, 이 무토가 들어오면 이 많은 물을 다 막아주네. 이렇게. 물론 무괴합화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우선 오행으로 먼저 보시라 그거예요. 조후용신이 그 용신보다도 약신 때 원래 대발하는 거거든. 실은 약신 때 대발했다고요. 이렇게. 이렇게 올 때. 그럼 이때서부터 좋아져서 이게 좋아진 거니까. 그래서 이게 무토가 바람도 막아줘요. 한기도 없애줘요. 보온. 아, 방풍이 되면은 당연히 제한되고 하면 보온도 되잖아요. 이건 100만 불짜리입니다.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얘기가 토를 잘 봐야 된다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진짜 토를 잘 봐야 되냐. 검토냐 습토냐. 요 문제요.
사주를 보실 때 가장 먼저 보셔야 될 게 뭐예요? 나죠. 내가 무엇으로 태어났느냐. 무엇으로 태어났느냐 다음에 어떤 월에 태어났느냐. 봄, 여름, 가을 중에 언제 태어났느냐. 그 다음에 미가 나한테 어떤가. 자, 그 다음에 오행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가 보세요. 이게 굉장히 신약사주예요. 조후는 신약이나 신왕을 따지지 않는다. 내가 신약하니까 인성 수를 써. 그러면 내가 이게 힘이 강해질 것 아니야? 그렇죠? 그런데 지금 무슨 월이요? 한겨울에 수술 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않는다. 이게 그러면 내가 신약하다고 해서 나 그냥 나를 하나 더 보태서 을목용신 써. 이것도 아니라는 얘기예요. 조후는 신약이나 신왕을 떠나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신약이다 그래서 나쁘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이 신약한데도요, 사업 잘하고 돈 잘 벌고 자녀 잘 두고 뭐 때문에 그랬을까? 을목이 뭘 봤어요? 병화를 보고 자월인데 지금 이 수의 기운이 어느 정도인지 보자고요. 실은 수의 기운이 요렇게 세 개 있다고요. 수의 기운이 세 개 있는데 건토 있고 건토 있는데 이 건토가 좋은 작용을 해요? 나쁜 작용을 해요? 좋은 작용을 합니다. 만약에 이게 여름철에 이런 글자 있으면 좋아요, 나빠요? 나빠요. 그러니까 저는 자꾸 오행으로 보라는 얘기예요, 사주를. 그랬을 때 이게 조후가 한난조습이 되어 있어요, 안 되어 있어요? 한난조습이 되어 있어요. 딱 조후가 맞는다 그 얘기요. 을목이 오마이선이 뭐요? 그러니까 말년까지 좋은 거지. 그런데 하나가 문제가 아무리 좋은 사주도 흠은 있게 마련이야. 배우자궁에 자하고 미하고 들어가면 이게 진토가 됩니다. 그런데 을목이 진토의 뿌리를 잘 받고 있죠. 뿌리를 받고 있는 건 좋은 것 같은데 이 뭐가 작동을 했는가 하니 여기 있는 정화도 작동을 하더라고요. 그러면 을목의 뿌리가 정화가 있으면 이 을목 뿌리가 상처가 나요, 안 나요? 뿌리가 상처가 나요. 그래가지고 이 아내가 건강이 안 좋아가지고 그 걱정을 했어요. 참 이상해요. 그런데 언제 알았는고 하니 벌써 장가 가기 전에 알았어. 결혼하기 전에 이 자기 아내가 건강이 안 좋다는 걸 알았어. 알고도 인연이 이렇게 된 거 이게 내 팔자려니 그러고 갔다 얘기요. 이거 보통 아니죠.
그래서 설령 좋은 것과 나쁜 것이 이렇게 겹쳐 있을 때 내가 을목이 병화를 겨울철에 봐가지고 이 을목이 뭔고 하니 이게 따뜻하고 조후가 돼서 향기가 납니다. 그러면 향기가 있으면 주변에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주변에 사람이 있어요. 지금 80세인데 이미 좋을까요, 나쁠까요? 임진이? 안 좋죠. 아, 지금 이게 안 좋습니다. 지는 진술충대요. 그런데 마음을 평정심을 가져. 지금도 건강관리하고. 그래서 제가 전에 얘기한 심주가, 이분이 지금 심주가 작동을 잘해서 있거든요. 앞으로도 누구보다도 건강하게 좋은 모습으로 살아갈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합니다. 네.
예, 공주 대래.
감사합니다.